태초에 아담과 이브가 창조되고 함께 자리에 누운 그 운명적인 순간부터 성은 역사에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또한 역사는 성을 구체화하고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죠. 우리는 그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으며 어떤 신을 섬겼고 왜 싸우고 죽어갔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에 대해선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사랑을 나누었을까요? 전쟁과 종교, 그리고 살아남고자 하는 본능은 역사를 이끌어온 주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거창한 역사 뒤에는 강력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그 어떤 전쟁보다도 치열하고 그 어떤 본능보다도 강력한 힘을 지닌 그것은 바로 성입니다.
If you want to know what sex is all about in current affairs, look at history.
성에 대해, 특히 부정한 성에 대해 알고 싶으면 역사를 보세요. 바로 거기에 지금 우리의 성이 <laughs> 나와 있죠.
And you'll find the roots of anything happening today in the past.
성을 언급한 최초의 기록은 석기시대의 화장실 벽이 아니라 고대 메소포타미아 유적지에서 발견된 점토판에 나와 있습니다. 비옥한 초승달지대로 알려진 근동지방에 위치한 메소포타미아는 야만과 지성이라는 대조적인 면을 갖고 있는 대지였습니다. 언제부터 남녀 간의 갈등이 시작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메소포타미아인은 삶과 사랑, 성을 별개의 것으로 생각했다는 사실이죠.
It is clear that there was a patriarchal class society, a system in which women were subservient to men.
메소포타미아 사회에는 고위층 계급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는 여성이 남성에게 종속돼 있었고 남편이 아내에게 충실하다는 것은 기대조차 할 수가 없었습니다.
There was no expectation that the husband would be completely faithful to his wife. That is, men had access to household slaves for sexual purposes, and they could frequent prostitutes without any opprobrium being attached to that.
남성은 시종에게 성적인 목적으로 자유롭게 접근했고 시종이 주인과 관계한다고 해서 사회적으로 비난받거나 손가락질 받지는 않았습니다.
결혼한 부부들에게 성은 도덕적인 문제가 아닌 남성의 일방적인 소유물이었습니다.
The woman is, in a way, her body, particularly in her reproductive capacity, are the properties of her husband.
그 당시 사람들은 아내의 신체, 특히 출산할 수 있는 능력을 남편의 재산으로 간주했습니다.
So adultery would really be an offense against her husband in that she is depriving her husband of his exclusive sexual access to her.
따라서 간통은 남편에 대한 강력한 범죄였습니다. 남편의 전유물이던 성을 다른 남자에게 빼앗겼다는 거죠. 따라서 정부는 절도범으로 치부됐습니다.
And her lover's crime is in effect one of theft.
약 아닌 약은 수메르 신화인 길가메시 서사시에서도 등장합니다. 바로 메소포타미아의 영웅 길가메시가 야생인간인 엔키두를 길들일 때 사용한 것입니다. 그는 피를 부르는 무력 대신 칼보다 더 치명적인 힘이 있는 정욕을 선택했습니다.
영웅 길가메시는 야생 인간을 잡는 최고의 방법으로 우락 출신의 한 창부를 보내 그를 유혹하게 하는 방법을 썼습니다.
Gilgamesh decides that the way to capture this wild man is to send out a prostitute from Uruk who will seduce him. And in fact, this is what she does in a very kind of sexy episode.
창부는 아주 섹시한 방법으로 엔키두에게 접근했고 둘은 6박 7일 동안 쉬지 않고 관계를 했다고 합니다.
And they have intercourse for, I think it's 6 days and 7 nights.
밤의 여인과 꼬박 일주일을 함께한 엔키두는 결국 길가메시에게 무릎을 꿇게 됩니다. 성이 야성을 가라앉힌 것입니다. 하지만 왕이나 창부, 신화의 주인공들만 성적 쾌락을 누린 건 아니었습니다. 모든 메소포타미아인들은 열정과 쾌락, 로맨스를 꿈꿨죠.
Women wanted to make men fall in love with them.
고대 메소포타미아 여성과 남성은 서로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어 했습니다.
Men wanted women to fall in love with them. They composed songs to seduce one another.
이성을 유혹하기 위해서 노래를 만들기도 했어요.
그 중에는 여성의 오르가즘을 묘사한 최초의 기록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In these songs, there is what I think is the earliest description of a female orgasm. Inanna is talking about her lover Dumuzi and calling him brother, but brother not in the sense of a real family member.
이슈타르가 정부 두무지와의 사랑을 표현한 것이죠. 오빠란 호칭이 나오는데 실제 가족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오빠가 날 집으로 데려갔다. 달콤한 꿀향기가 나는 침대에 날 눕히더니 조금씩 내 곁으로 다가와 아주 천천히 날 애무했고 상기된 얼굴의 오빠는 내 몸 구석구석을 핥아주었다. 너무 놀란 난 오빠를 향해 움직였고 그 밑에서 전율했다. 난 부드럽게 오빠를 밀었고 그의 손은 은밀한 부분을 향했다. 사랑하는 오빠, 난 그와 함께 좋은 시간을 보냈다.
이런 에로티시즘이 그리 충격적인 것은 아니지만 성에 대한 메소포타미아인들의 시각을 엿보기엔 충분합니다. 그들에게 성은 재생산의 도구임에 틀림없었지만 더욱 중요한 건 쾌락적인 요소가 강했다는 사실입니다. 남녀가 함께 가장 기본적인 본능을 해결하고 정신적인 안정을 얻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메소포타미아인들은 정신과 육욕의 잠재력을 하나로 결합시키곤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일 강가로 배경을 옮겨 그들의 성과 로맨스를 살펴볼까요? 뜨거운 태양이 쏟아지는 끝없는 사막 한가운데서 이집트인들은 5,000년 전 화려한 문명을 꽃피웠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인들과 마찬가지로 그들은 성과 정신의 세계는 하나로 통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영혼 불멸로 가는 길은 사원뿐만 아니라 침실에서도 찾을 수 있다고 본 거죠. 성은 고대 이집트인들이 믿었던 종교의 모든 면에 걸쳐 깊이 연관돼 있습니다. 이집트인들은 이 우주가 신의 수음을 통해 시작됐다고 믿었습니다.
Mankind was created through the god Atum stimulating himself through masturbation, and through that act arose all of mankind.
그들은 아톤의 자위 행위를 통해서 인간이 창조됐다고 믿었습니다. 자위를 통해 인류가 생겨났다는 것이죠.
죽음까지도 이집트인의 성을 방해하진 못했습니다.
이러한 신성한 접근이 사자만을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대부분 이집트인들은 출산을 위해, 쾌락을 위해 성을 즐겼습니다.
There was sort of a wonderful sense of adolescence and freedom with sexuality and sensuality, sort of like being an ill-minded teenager in today's culture.
이집트인들은 청소년 때부터 성에 대해서 매우 자유로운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지금의 잣대로 보면 비행 청소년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죠.
We do know that there was a lot of romance involved in ancient Egypt.
고대 이집트의 사랑 이야기는 많이 알려져 있는 편입니다.
We have poetry which refers to the sensuality of a woman's thigh and neck and breast, and a woman being compared to a little gosling or a little kitten.
여성의 허벅지나 목, 가슴의 관능미를 높이 찬양한 시도 있어요. 여성을 새끼 거위나 고양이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네크로폴리스의 시인 소브낫이 지은 시도 그중 하나입니다. 그는 자신만의 로맨틱한 사랑을 표현하는데 여성과 가축의 이미지를 결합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올가미를 던지는데 능숙하다. 목동의 딸은 아니지만 내게 올가미를 씌워 꼼짝 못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뜨거운 시선으로 날 사로잡았고 부드러운 엉덩이로 날 구속했다.
이러한 에로티시즘이 이집트인에게는 대수롭지 않았을지 몰라도 BC 5세기경 이집트를 방문한 점잖은 대역사가 헤로도토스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He was shocked at the Egyptian sensuality and the way that sex and sensuality was really throughout all of the culture.
헤로도토스는 이집트 문화에 골고루 퍼져 있는 관능과 성에 많이 놀랐습니다.
He said that a man who was losing his eyesight needed the urine of a virgin to cure his blindness.
이런 일화가 있어요. 시력을 잃은 한 맹인이 처녀의 소변을 찾으러 다니더랍니다. 눈을 뜨기 위해서요.
And it was impossible in Egypt.
하지만 끝내 찾지 못했대요.
He could not find a virgin in the entire country.
이집트에 처녀가 없단 얘기죠.
극적인 표현을 위해 얼마간 과장된 부분도 있었겠지만 그의 일화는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습니다.
There were very few prohibitions about having sexual relations.
이집트인들은 자유롭게 성관계를 가졌습니다.
In fact, we have no word that we can identify from ancient Egyptian as the word virgin.
심지어 이집트에는 처녀를 지칭하는 단어조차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개방된 시각을 가진 그들도 간통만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간통을 다른 집에 간다고 표현했죠.
Marriage was very important to the Egyptians.
이집트인들은 결혼을 중시했습니다.
Adultery attacks this fundamental basis of Egyptian society.
간통은 이집트 사회의 근간을 위협하는 사건이었지요. 고대 기록을 보면 간통한 여성은 개의 먹이가 되거나 화형됐다고 합니다.
In literary texts, the adulterous wife is thrown to the dogs, or she's burned. The man might be also executed, or he may well also just be mutilated.
남성도 여성과 마찬가지로 처형되거나 불구가 됐습니다.
치명적인 유혹을 극복하고 화형이나 불구라는 혹독한 형벌을 면한 부부들은 이집트 문화에서 가장 중요한 면인 임신과 출산으로 관심을 돌렸습니다.
One of the hallmarks of Egyptian civilization is the notion of breeding heirs.
이집트인들은 자식을 후계자라고 생각했습니다.
An individual is not successful unless he engenders heirs who will maintain his name in the afterlife and who will maintain his cult after death.
아이 없이 죽으면 그 인생은 실패했다고 봤어요. 자기가 죽은 후에 자신의 성을 잇고 자기를 위해 제사를 지내주고 기억해 줄 만한 사람이 없으니까요.
That person carries your memory.
그럼 이집트 여인들은 어떻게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았을까요? 당시에도 임신 진단 테스트가 있었습니다.
We do have a number of very interesting recipes for telling if a woman was pregnant.
여성의 임신 여부를 알 수 있는 테스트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여러 가지 씨앗을 여성의 소변에 적시는 방법이었죠.
Most of these involve her urinating on different types of material, and if the emmer sprouts versus another type of grain, then she's pregnant, or inserting a onion into her vagina, and if the onion can be smelled on her breath, it means she's pregnant or not.
만약 특정한 씨앗에만 싹이 나면 임신을 뜻했습니다. 여성의 질 안에 양파를 넣은 후 양파에서 나는 냄새로 임신 여부를 판단하기도 했어요.
이집트인들은 피임법에 관해서도 뛰어난 지성을 발휘했습니다. 파피루스로 만든 스폰지뿐만 아니라 꿀, 상한 우유, 아카시아 나무, 심지어는 악어의 배설물까지 동원했죠.
이집트인들이 피임에 사용하는 것들 중에는 그 냄새만으로도 피임에 좋은 효과가 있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집트인의 생활은 대부분 파피루스 고문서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만연했던 근친상간, 즉 남매나 부녀 간의 결혼은 소포클레스의 오이디푸스에 영감을 줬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고대의 역사가이자 이야기꾼이었던 헤로도토스는 이집트의 폭군 쿠푸에 대해서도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는 딸에게 매춘을 강요해 피라미드의 건축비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She decided that she was going to build a pyramid for herself.
쿠푸의 딸은 자신을 위한 피라미드를 세우기로 했습니다.
And Herodotus says that every time she took a client, she made him bring one stone.
헤로도토스의 기록에 따르면 남성과 상대할 때마다 돌을 가져오게 했다고 합니다.
And from that, she built her own pyramid, which Herodotus says is the second pyramid of Giza, which we now know as the pyramid of Khafre or Kephren.
그렇게 지어진 피라미드가 현재 기자에 있는 제2 피라미드인 카프레 혹은 카프렌 피라미드입니다.
카프레 피라미드의 마지막 돌이 쌓여진 때는 기원전 2800년경이었습니다. 거대한 피라미드 안에 숨어있는 밀실에는 우리에게 알려진 이집트인의 성과 정신세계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사자를 위한 사원 벽을 빼곡히 메우고 있는 정교한 예술작품들. 하지만 일상을 그린 듯한 이런 그림 뒤에는 감춰진 의미가 있습니다.
One of the most common scenes that does imply some kind of sexual activity or evokes the notion of rebirth in the afterlife are these scenes that are found on the walls that show the deceased in his papyrus skiff, and he may have a giant harpoon in one hand and he's spearing fish.
피라미드 내실의 벽을 장식하고 있는 그림의 대부분은 성적인 의미를 담고 있거나 사후의 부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대개 사자가 배를 타고 있다거나 한 손에 거대한 작살을 들고 물고기를 찌르고 있죠. 이것은 확실히 성적인 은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This activity is actually a sexual metaphor. The word for spearing in ancient Egyptian is chai.
고대 이집트에서 찌르다란 말은 차이라고 합니다. 그건 임신, 침투란 단어의 어원과도 관계가 깊습니다.
The word also is related to the root for impregnating or penetration. It can mean to inseminate.
수정이란 의미이기도 하죠.
물고기 외에도 오리나 거위 같은 동물도 성적인 상징물로 쓰였습니다. 원숭이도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에로틱한 예술작품이 모두 죽음이나 부활 같은 거창한 문제를 다룬 건 아니었습니다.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그림도 많았죠.
One of the more controversial sexual scenes we have from ancient Egypt is at a site called the Natih Grotto, which is at Deir el-Bahri.
디어 엘바흐리라는 곳에 있는 한 동굴에서 그런 그림이 발견됐습니다. 아주 충격적이에요. 한 사람은 서 있고 또 한 사람은 그 앞에서 허리를 구부리고 있어요.
It shows two figures, one standing behind the other, the figure in front being bent over, obviously in the course of having a sexual intercourse.
두 사람의 체위로 봤을 때 그건 분명히 성관계를 하는 모습이죠. 그 그림은 여러 방면으로 해석되어 왔습니다.
It has been interpreted in many different ways.
The Egyptians used this sexual graffiti, by the way, for satire.
이집트인들은 풍자의 한 방법으로 야한 낙서를 자주 했습니다.
Outside of a construction site, maybe some of the workers were disgruntled at the foreman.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공사장에서 인부들이 십장에게 불만이 있으면 십장의 성기를 거대하게 묘사하는 그림을 그리는 식이었죠.
They might depict, say, an overseer of works with a large prodigious phallus. So there it does have a humorous aspect to it.
거기엔 풍자적인 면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풍요로움과 풍자, 에로티시즘과 사후세계에서의 성은 고대 이집트인들의 성관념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집트인들의 믿음과 생활 방식은 약 5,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지만 성과 정신세계에 대한 이집트인들의 접근은 육체적 쾌락과 영혼의 충만함 사이에서 조화로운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집트의 뒤를 이었던 거대한 문명에서 이러한 균형은 파괴됩니다. 고대 그리스는 개인주의자들의 사회로 자유로운 사상이 보장됐습니다. 철학, 종교는 물론 성까지 말입니다.
We tend to think of the Greeks as somehow sexually liberated people.
그리스인들이 성적으로 자유로웠던 건 사실입니다.
They were not hung up about the same kinds of things that we're hung up about.
하지만 우리 현대인들처럼 성에 끌려다니며 살진 않았어요.
Their acceptance of sex is a natural part of life.
그들에게 성은 극히 자연스러운 생활의 일부였습니다.
Is something that makes them, at the same time, a very attractive culture, at the same time, a very foreign culture.
성에 대한 그런 시각이 그들의 문화를 매력적인 동시에 이국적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리스 남성들의 외설적인 행동은 신들의 모습을 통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막강한 힘을 가진 제우스는 바람기가 심한 남편이었습니다. 그의 성적 취향은 여신, 여성, 그리고 소년까지 실로 광범위했죠. 신화에는 육체적 쾌락을 희화하고 있는 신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판과 사티로스는 하고 있지요.
Pan and the satyrs pursuit of it.
고대 그리스에서 남녀의 로맨틱한 사랑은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결혼은 가문을 이을 후계자를 낳기 위한 경제 행위에 불과했죠. 대개 남편보다 10에서 20살 정도는 어린 아내는 집안일과 아기 돌보기 외에는 아무런 권리도 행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남편들에게 고대 그리스는 남성들의 천국이었습니다.
The Greek household was itself divided into two portions.
고대 그리스의 저택은 대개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The symposium room and the party hall was called the andron, the men's quarters.
안드론이라 불렸던 연회장이나 접견실은 남성들만의 공간이었어요.
And that's where they had their entertainments, their conversations, their parties, their orgies.
거기서 남성들은 파티나 오락을 즐기거나 토론을 했습니다. 그런 장소에 출입하는 여성들은 대개 무희들이거나 악사, 창부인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There were women who came in either as musicians or as dancers or as sexual companions or as some mixture of all of these.
그런 여성 중에서는 지금으로 치자면 고급 창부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프로디테의 시종 혹은 헤타이라라고 알려졌죠. 하지만 헤타이라는 그리스 사회에서 가장 자유로운 여성이었습니다.
Hetaira means a companion, and as the term implies, these were women who would publicly socialize with their male lovers and attend banquets and other events with them, often very educated, often very cultivated.
헤타이라는 동반자란 뜻입니다. 고대 그리스에서 그들은 정을 통하는 정보와 함께 공식적인 모임에 동행하거나 연회에 참석하기도 했어요. 그들은 고등교육을 받은 지적인 여성들이었죠.
하지만 헤타이라와 함께 육체적 쾌락을 추구했던 남편들은 오히려 조신한 부인에게 호색가라는 불명예를 선사했습니다.
The Greeks believed that women are more sexually driven than men are.
그리스인들은 여성이 남성보다 성욕이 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And at the same time, they demanded a great deal of sexual probity from adult married women.
그 때문에 결혼한 여성들은 사회적으로 성적인 순결함을 강요받았어요. 이런 모순된 생각 때문에 아주 흥미로운 풍습이 나타났습니다.
That mismatch of conventions generates an interest in, well, if women are not allowed to go out and get sex the way men are allowed to go out and get sex, then how do they get it?
남편은 외도를 통해 성욕을 채울 수 있었지만 아내는 절대로 외도가 허락되지 않았죠. 그럼 아내는 어떻게 성욕을 채웠을까요?
And, well, they get it through dildos, which is probably true.
그건 성기구를 통해서였다고 합니다. 그건 아마 사실일 거예요.
There's a wonderful, rather cruel comic poem.
아주 충격적이고 풍자적인 시가 한 편 있어요.
It's called a mime. It was probably performed like a Saturday Night Live skit by a Hellenistic writer named Herondas.
마임이라고 부르는데 토요일 밤 파티장 같은 곳에서 그리스 작가 헤로다스가 지은 것입니다.
And it centers on these wealthy women who go to a shoemaker who makes them dildos.
시의 주인공은 부잣집 마나님이에요. 신발장이를 찾아가 성기구를 구입하죠.
And these dildos are referred to as pacifiers.
그들은 그걸 진정제라고 불렀다는데 그냥 농담일 뿐이에요.
That's the big joke. This, I think, is largely a male fantasy.
그건 남성의 상상에서 나왔다고 봅니다.
And if we were to ask a Greek or Roman woman, if say, well, how much time and money do you spend dildo shopping?
실제로 그리스나 로마 여성에게 성기구가 얼마냐고 물어본다면 그리 중요하지 않은 거라고 대답할지도 모릅니다.
It may not have been very important to them, if at all.
모두 상상이죠.
여성들이 이런 성기구를 구입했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최고의 시장은 레스보스 섬의 도시 마틸레네였을 것입니다. 지금의 생각과는 달리 당시 레즈비언들은 이성에 대한 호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성적 취향을 적극적으로 표현했죠.
In ancient Athens, women from this island were associated with extreme talent in performing sexually gratifying acts on men.
고대 아테네인들은 특히 레스보스 섬 출신의 여인들이 남성들과의 성적인 관계를 하는데 뛰어난 재능을 보인다고 생각했습니다.
Specifically, if a Greek woman acted like a lesbian, she would perform oral sex.
또한 레즈비언이라 불리던 그리스 여성들은 연회에 참석한 모든 남성과 오럴 섹스를 했죠.
She would fellate all the men at a banquet.
유명한 서정시인 사포도 레스보스 출신입니다. 관능미 넘치는 그녀의 작품은 수세기 동안 학술 토론의 주제가 되어왔습니다.
Sappho of Lesbos was born perhaps 100 years after Homer.
레스보스 출신의 사포는 호머보다 100여 년 후에 태어났습니다.
She was not necessarily a homosexual, although she writes erotic poetry about longing for beautiful young girls.
동성 연애자라는 의견이 많지만 제 생각은 아닙니다. 아름다운 소녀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을 에로틱하게 그린 작품을 남기긴 했지만 말입니다.
그대여, 새하얀 옷을 입고 내게 돌아오라. 그대의 아름다움에 내 마음 떨리네. 그 유혹에 흔들리지 않을 여성이 있을까?
She wrote that because it was traditional in that genre and that style of poetry, poetry sung by young girls, for young girls, usually in public religious ceremonies.
사포가 그런 내용의 시를 쓴 것은 그 당시 전통적인 시풍이 그랬기 때문입니다. 소녀를 위한 시를 소녀가 쓰는 것은 공식적인 종교 행사에서 흔한 일이었어요.
They spoke of each other in sexual terms because certainly
그들의 문체는 다분히 성적입니다.